마치 무대 위에 서 있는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처럼 도로 위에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 존재감. 오늘은 제네시스 G90S를 소개합니다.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한국이 만든 고급 세단의 정점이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인데요. 과연 이 차가 어떤 매력을 품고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G90S 위 첫인상은 단어 그대로 압도적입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이 한층 더 과감해지고 두 줄 디자인의 쿼드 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주면서 차체의 웅장함을 더욱 강조합니다. 곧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유려한 루프 라인은 긴장감과 우아함을 동시에 전달하죠. 측면부는 고급 세단의 품격을 그대로 보여주는데 크롬 라인과 대형 휠이 묵직한 무게감을 더합니다. 후면 역시 제네시스만의 아이덴티티를 완성하는 두 줄 엘이디 테일램프가 적용되어 밤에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성능은 외관의 품격만큼이나 인상적입니다. G90S에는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부드럽지만 강력한 출력을 보여줍니다. 정숙성은 물론 가속력까지 플래그십에 걸맞은 완성도를 자랑하죠. 여기에 제네시스만의 전자식 서스펜션과 사륜구동 시스템이 더해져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코너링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하며 고속 주행에서는 묵직하면서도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driving assistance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의 부담을 줄이고 장거리에서도 편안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고급 호텔 라운지를 연상케 하는 실내 공간이 펼쳐집니다. 가죽과 원목, 금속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장인의 손길을 거친 듯한 세심한 마감이 느껴집니다. 운전석은 물론 이 열 공간까지 모두 브이아이피를 위한 배려가 담겨 있는데요. 특히 G90S 위 이 열은 단순히 뒷좌석이라는 개념을 넘어 최고급 라운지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전동식 리클라이닝 시트, 발받침, 독립형 모니터, 그리고 프라이버시를 위한 전동 커튼까지 갖추고 있어 이동 중에도 마치 일 등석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오디오 시스템 역시 세계적인 하이엔드 브랜드와 협업해 차 안을 콘서트홀로 바꿔놓습니다. 디지털 경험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음성인식과 제스처 컨트롤까지 지원해 미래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진화하는 소프트웨어는 오너에게 늘 최신 상태의 차량을 경험하게 해주죠. 가격대를 보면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일억 원 초반에서 시작해 옵션과 트림에 따라 일억 후반대까지 올라갑니다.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경쟁 수입 럭셔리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제공되는 편의 사양과 기술, 그리고 한국 브랜드의 정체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설득력 있는 가격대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지 보수와 서비스 측면에서도 국산 브랜드라는 장점이 크게 작용합니다. 결론적으로 제네시스 G90S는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이동하는 공간의 품격을 완성한 플래그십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에서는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성능에서는 압도적인 안정감을, 실내에서는 최상의 안락함과 첨단 기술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격 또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 국산 럭셔리의 자존심을 당당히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순히 차를 타는 것이 아니라 차 안에서의 시간 자체를 특별하게 만들고 싶다면 제네시스 G90S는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도로 위의 럭셔리, 그리고 한국이 만든 세계적 기준, 바로 G90S가 보여주는 진정한 가치입니다. 혹시 원하시면 제가 이 스크립트를 칠백오십 단어에 맞춰 조금 더 길게 확장해서 영상 시간에 최적화된 버전으로 다듬어 드릴까요?